코기의 영상툰. 안녕하세요. 식탐 쩌는 연하남친 때문에 헤어지게 된 썰을 풀어볼까 합니다. 어떻게 사람이 먹는 걸로 그럴 수 있냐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제 얘기를 듣는다면 이해하실 겁니다. 남친의 식탐을 알게 된 건 첫 데이트 때였습니다. 저는 크림 파스타를, 남친은 스테이크, 그리고 같이 먹을 피자를 시켰습니다. 메뉴가 나오자 남친이 스테이크를 슥슥 썰더니 누나, 그거 알아? 스테이크를 크림소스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다? 이렇게 말하면서 제 파스타에 마구 찍어서 며칠 굶은 사람처럼 먹더라고요. 아, 너 많이 배고팠구나 하고 제 파스타를 먹으려는 순간 남친이 제 손을 낚아채 자기 입으로 가져가서 먹는 겁니다. 아, 이런 건 남친부터 먹어보라고 해야지, 누나. 어? 어. 아니, 자기도 스테이크 먼저 먹었으면서. 그리고 남친은 피자 두 장을 겹치고 스테이크를 올려 엄청난 속도로 피자 네 조각을 먹어치웠습니다. 입에는 치즈랑 꿀, 스테이크 소스가 범벅이 되어서 묻어있는데 아랑곳하지 않고 먹더라고요. 먹는 속도가 느렸던 저는 드디어 처음으로 피자 한 조각을 가져왔어요. 그런데 갑자기 남친이 울상이 되면서 아, 피자는 두 조각씩 겹쳐 먹어야 맛있는데 누나, 그 피자 꼭 먹어야 해? 헐, 나 피자 한 조각도 못 먹었는데. 아, 그래, 누나 먹어. 저는 기분이 상하고 왠지 지기가 싫어서 피자 두 조각씩 먹으면 더 맛있다며 나도 해볼래 하면서 두 개를 다 먹었습니다. 그랬더니 누나가 피자 두 조각 먹었으니까 파스타는 내가 먹을게 하면서 제가 아직 먹고 있는 파스타를 가져가서 순식간에 먹어버린 겁니다. 첫 데이트였는데 내가 먹는 게 아깝나? 라는 생각이 들면서 괜히 서운했습니다. 그리고 며칠 후 저희는 뷔페에 갔고 남친의 식탐은 계속되었습니다. 설마 뷔페인데 내 음식에는 손 안 대겠지? 자기야, 근데 왜 자꾸 내 거 먹어? 자기가 가져온 음식들이 너무 궁금해서. 그럼 너도 가져와서 먹으면 되잖아. 응? 그럼 안 돼. 먹을 때 끊겨. 앞에 있는데 뭐하러 가져와. 우걱, 우걱. 계속 제가 가져온 음식을 먹길래 저도 남친 음식을 하나 가져왔더니 누나, 지금 뭐 하는 거야? 난 누가 내 음식에 손대는 거 제일 싫어. 뭐라고? 근데 넌 왜 내 음식에 손대냐? 이 외에도 평상시에 음료를 한 잔씩 먹을 때도 지 거 빨리 다 마시고 누나, 이거 양이 적네. 누나 것 좀 내 거에 부어줘. 간식 같은 거 먹을 때도 제 걸 같이 나눠 먹고 난 후에야 자기 걸 먹는 등 자꾸 제 음식에 탐을 냈습니다. 그리고 제일 화가 나는 건 자기가 많이 먹는 줄 모른다는 거예요. 예를 들면 고기 삼 인분을 시켜서 지가 다 먹는 동안 저는 몇 개 먹지도 못해서 제가 이 인분을 더 시키면 여기 삼겹살 이 인분 더 주세요. 와, 누나 진짜 많이 먹네. 여자친구랑 와서 고기 오 인분을 먹냐?
이게 뭔 소리야. 만두를 먹어도 만두 열 개 중에 여덟 개를 다 먹어서 제가 배고파서 더 시키면 와, 누나 만두 그걸로 모자라? 돼지도 아니고. 아니, 네가 다 처먹었으니까 모자라지. 항상 이런 식으로 절 돼지로 몰아가더라고요. 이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니 저는 있던 정마저 다 떨어져 나갔습니다. 결국은 남친이랑은 헤어지게 되었어요. 지금 생각해보니 정말 잘 헤어진 것 같습니다.